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귀한 뜻 깨닫게 하시고 겸손하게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아침 함께 나눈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3장 8절에서 13절입니다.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에 이른 지 2년 2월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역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전 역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 아들들과 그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전 공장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전 지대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서로 찬송가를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가로되 주는 지선하심으로 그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전 지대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족장들 중에 여러 노인은 첫 성전을 보았던 고로 이제 이 전 지대 놓임을 보고 대성 통곡하며 여러 사람은 기뻐하여 즐거이 부르니 백성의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변치 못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 시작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말씀처럼 이제 고레스의 칙령으로 이제 예루살렘으로 유다 백성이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스룹바벨의 지도력 아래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언제냐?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2년이 지난 후에 이제 이 역사를 시작하게 된 것이죠. 특별히 이제 유다의 총독으로 그리고 이 함께 이 백성들을 이끌고 이 땅에 돌아온 사람들은 이제 학사 에스라와 또 이제 그 총독으로 임명됐던 스룹바벨입니다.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스룹바벨은 다윗의 혈통이었어요. 유다의 양 여호야긴의 손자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비록 유다가 이제 망해서 왕의 자리는 계속해서 이어지지 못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유다 민족을 이 다윗의 혈통 가운데서 다스릴 자를 나오게 하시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리더로, 그들의 지도자로 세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그들이 성전을 다시 짓고자 할 때 이제 성전의 기초가 놓이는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제 성전에 이제 기초를 놓을 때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또 아삽 자손, 레위 자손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 선하신 하나님, 언제나 한결같이 자신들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고 정말 즐거워하고 기뻐했죠. 그런데 또 그 자리에서 대성통곡을 하는 분들이 또 계셨어요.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바로 노인들이었어요. 근데 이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이제 유다가 멸망하기 전 예루살렘에서 솔로몬이 지은, 어제 우리 수예배 때도 함께 말씀 나눈 것처럼 이제 솔로몬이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아름답게 짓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솔로몬이 지은 그 성전, 아름다운 성전을 보았던 사람이에요. 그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했던 노인들이, 사람들이죠. 이제 70년 바벨론 포로를 지나면서 많이 노쇠해졌지만 이제 그들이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자신의 그 꿈에 그리던 그 예전에 봤던 그 아름다운 성전을 다시 짓는다고 생각을 하니 얼마나 이 감회가 깊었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많은 이 회한이 몰려왔겠습니까? 그래서 이 노인들은 대성통곡을 하고 또 젊은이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는 기쁨에 함께 기뻐하며 이렇게 울음소리와 웃음소리, 기쁨의 소리가 함께 어우러져서 이 하나님의 이 성전의 기초를 놓는 아주 감격스러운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정말 감격스러운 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이 일 이전에 우리가 먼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이렇게 눈에 보이는 성전을 아름답게 짓고자 하는 열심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먼저 회복돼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인 사람들도 예루살렘에 온 지 2년 만에 이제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기 시작했다고 성경에 나오죠. 그러면 2년 동안은 그들이 무엇을 했겠습니까? 아무 일도 안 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성전 짓는 준비를 했겠죠. 그런데 그 모든 것보다 먼저 그들이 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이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3장 1절부터 보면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처음 몇 달은 한 7달 정도는, 6달 정도는 이제 자기들의 거처를 마련하고 이제 거주할 것을 이제 찾고 어떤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되는 달에 모든 사람이 함께 예루살렘으로 모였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그들이 먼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릴 수 있는 제단을 쌓았다는 거예요. 아직 성전의 기초는 놓지 못했지만 먼저 우리가 성전에 지어질 때까지 예배를 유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릴 번제를 유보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릴 제단을 먼저 쌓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진정한 예배가 회복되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절기가 되니 초막절이 오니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율법에 따라 절기를 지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며 번제를 드리며 그렇게 그들은 1년 6개월 이상을 성전의 기초도 놓기 전에 먼저 이렇게 예배를 회복하고 절기를 회복하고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에 합당하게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1년 6개월을 그들이 먼저 그들의 마음, 중심, 예배가 회복된 이후에 비로소 하나님의 그 성전의 건물을 그들이 짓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일을 바라보면서 정말 눈에 보이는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먼저 원하시는지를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의 중심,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예배가 먼저 회복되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에스라의 말씀은 오늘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며 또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들에게 큰 도전과 의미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눈에 보이는 아름다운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게 먼저가 아니었죠. 사실 솔로몬의 성전만큼 화려하게 건축할 수 있는 힘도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화려했던 성전도 진정 그 성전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가 타락이 되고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타락이 되니 하나님께서는 과감히 버리셨던 것이죠. 그러니 이제 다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원하는 것도 눈에 보이는 크고 아름다운 성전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먼저 그들의 예배가 하나님을 향한 그 섬김이 회복되기 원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귀중히 여기고 순종하는 것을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이 먼저 일어난 것이죠. 그 일이. 그러니 이 스룹바벨이나 에스라나 이 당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왔던 사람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합한 사람인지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예배가 말씀의 회복이 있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일들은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거죠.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에 열심을 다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 억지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정말 어려운 바벨론 포로에 살다가 예루살렘 고향으로 돌아와서 자유를 얻었으면 이제 그동안 누리지 못한 자유를 누리며 마음껏 이제 세상을 즐기며 누리며 살아보자, 마음껏 나 자신을 위해 살아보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들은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한마음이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 짓는 일에 열심을 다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그들은 대가를 지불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재목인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가져오고 또 모든 사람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하나님의 성전의 기초를 놓고 또 오늘 말씀 나눈 것처럼 모든 사람이 그 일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갔다는 거죠. 물론 이제 4장부터 말씀을 보면 아주 그 성전 짓는 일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많은 문제가 있었고 방해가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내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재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런 힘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떤 그런 어려움도 이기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자신에게 주어진 귀한 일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먼저 회복된 예배, 그 관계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에스라의 말씀은 오늘 다시금 교회를 세워나가는 우리들에게 영적인 메시지를 더 많이 던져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교회가 부흥하길 바랍니다. 그렇죠? 여러분도 그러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우리 교회가 과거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였고 행복하고 좋은 교회였는지, 뭐 지금도 행복하고 좋은 교회지만 예전에 얼마나 참 많은 일을 하나님 앞에서 감당했는지 다 여러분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그런 때가 다시 오시기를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성전의 기초가 다시 세워질 때 대성통곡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옛날에 그 성전의 영광을 알았기 때문에 아마 우리 교회 과거에 정말 하나님께서 귀 쓰셨던 때에 그런 부흥의 때, 그 은혜와 영광의 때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다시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고 또 그런 모습이 될 때 아마 너무나도 많은 감격과 감동이 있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날을 여러분들, 내가 다시 하나님 내 생전에 이 부흥을 다시 한번 우리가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여러분 기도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귀한 부흥의 역사, 다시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기 위해서는 오늘 말씀처럼 먼저 예배와 하나님 말씀이 회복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교회가 이 코로나 팬데믹이 이제 백신도 나오고 아직도 좀 어려운 단계에 있지만 그래도 교회가 조금씩 조금씩 더 오픈되고 있습니다. 아직 전면적으로 오픈하지 못하지만 그래서 이제 교회 와서 예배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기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여전히 어쩔 수 없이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 문이 다시 열린다고 모든 사람이 함께 모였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예배가 회복되고 은혜가 회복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가 겉모습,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건물의 문이 열리고 이렇게 회복되기 전에 먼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이 먼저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회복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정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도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진정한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이 회복되어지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기를 기뻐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회복되어질 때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함께 예배할 때 우리 베델교회 예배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 되게 하시고 또 우리 교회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먼저 우리가 함께 이제 그날을 우리도 손꼽아 기다리잖아요. 다시 모든 사람이 함께 모여서 다시 우리 교회를 함께 예배하고 봉사하고 교제하고 나누면서 교회를 세워나가고 교회 부흥을 우리가 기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내 자신의 예배가 회복될 수 있도록 교회에 와서 예배하시는 분들이나 영상으로 집에서 예배하시는 분들이나 예배 가운데 이 예배의 은혜가 회복되게 하시고 또 내가 하나님 말씀을 더 귀하게 여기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정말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때, 그렇게 우리 모두가 그런 하나님과의 귀한 은혜의 자리가 회복될 때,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 또 교회가 세워질 때 더욱더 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이런 귀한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스라 말씀을 통해서 다시 성전을 건축하는 그 일이 결국 우리의 믿음이 다시 세워지고 우리 교회가 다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교회로 세워지는 그런 모습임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정말 그 속에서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귀한 뜻 깨닫고 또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코로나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또 여러분 개인의 신앙 회복, 교회 부흥, 또 교회 중보기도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여러분 가정과 개인의 기도 제목 가지시고 오늘도 기도로 말씀으로 승리하는 귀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